예술이네. 무지개가 내려앉은 칠채산. 일을 마치고 김해공항으로 갈 예정이고 중국 서안을 통해서 칠채산을 다녀올 예정입니다. 팸투어가 생겨가지고 칠채산 상품을 몇 번을 판매를 했는데 제가 또 다녀온 적은 없어서 어떻게 상품이 판매가 되고 있는지 한번 직접 가서 한번 보고 느끼고 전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쉬지 않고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모실 가이드 한영컬입니다. 자, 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와, 네, 이 시안의 함양국제공항입니다.
배터리가 있네. 대답. 너무 섹시하다. 대거리? 지금 3시간 자고 일어나서 다시 란저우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3 hours later.
오늘 일정은 일단 7시에 호텔 조식을 먹고 해서 기차를 타고 세계 4대 문명의 발상지 중 한 곳인 황하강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그곳에 이제 돌로 만든 숲이 있다고 합니다. 황하석림이라고 부르는데 음마대협곡이라고 해서 거대한 봉우리로 이루고 있는 협곡이 있다고 합니다. 무위라는 동네로 3시간에 걸쳐서 이동을 해서 하루 자는 게 오늘의 일정이고, 내일은 사막이죠. 바단지린 사막이랑 평산호대협곡이라는 곳을 칠채산은 마지막 날에 방문을 합니다. 아, 진짜 피곤합니다. 일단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여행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텔 바로 옆에 편의점 같은 게 있습니다. 안에 시장이 있네. 한번 살짝 볼게요. 옆에 이렇게 작은 재래시장이 있습니다. 정육점이 있습니다. 식용황소 엄청 크다 여기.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풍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 개무시. 서안 개모임입니다. 등이 많이 가려운 걸로 보이는 서안 똥강아지. 이곳에서 아침 식사를 해결하시고 계시네요.
가 10A번입니다. 탑승구까지 찾을 때까지는
사막 위에 있는 도시랍니다.
이 실크로드 필수로 경과하는 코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딱딱한 편이고요. 그리고 남방 쪽으로 가면 갈수록 배를 한번 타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 실크로드 필수로 경과하는 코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막 위에 있는 도시랍니다.
딱딱한 편이고요. 그리고 남방 쪽으로 가면 갈수록 배를 한번 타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12년, 13년 전만 해도 여기는 안전적으로도 조금 위험한 곳이었습니다. 어떤 정도냐면 예쁘게 생긴 여자가 밤길을 혼자서 사거리를 못 지나갑니다. 밤길을 다니기가 위험합니다. 집을 마련해야 되고, 그 다음에 집뿐만 아니라 가능하면
노래가 좀 깨네. 한여름에 왔으면 더워 죽. 햇빛이 장난이 아닙니다. 차가 좀 더워서 입이 미끄럽네. 선크림이랑 양산이랑 모자는 완전 필수. 위치가 여기고, 뭐 요렇게 여기서 배를 타서 요렇게 관광을 해서
国宴一人。
와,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가 않네. 여기가 바로 세계 4대 문명 발상지 중 하나인 황하강입니다. 황하강.
네. 저 보트를 타고 황하강을 한번 떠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엄청 빠르네. 이야, 뭐 저 정도면 뭐 바나나 보트인데. 보세요.
내가 마라도를 옮겼어.
오. 보트를 타고 넘어왔고요. 이제 본격적인 석림 투어를 시작하겠습니다. 고고. 헬리 투어가 있나 보네. 절경이긴 절경이네 진짜.
둘, 셋. 오케이. 잠시만, 저기서 하나 더 찍습니다.
성룡, 김희선.
김희선 나오네. 김희선 맞죠?
네.
난 김희선 같은데 쟤.
박시연인가? 아무튼 영화를 많이 찍었다.
哎，对对的，你我是检查嘛，支票嘛，跟那人检查哪里嘛？
얘는 도자기일 거야 분명히.
아, 이 어르신 먼저 와서 앉아 계셨네.
谢谢。
여기는
이거 지하
아,
어떤 게 어떤 띠인지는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네.
야, 뭐 고추밭이네. 여도 있고 여도 있고. 임마가 제일 싫어다. 이거는 흑형. 당나귀 타고 있습니다. 저기 위에가 전망대.
됐다, 다 보인다.
네, 저기가 전망대인데 힘들어서 못 가시겠다고 합니다. 너무 괜찮네요, 진짜. 상품에 대한 애정이 샘솟네.
좋다, 좋아.
이게 이제 필히 한 잔은 드는 걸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부탁입니다.
담배를 피우라고 재떨이를 주셨네. 아무것도 없어. 사실 맥주가 한 잔 너무 먹고 싶어서 호텔에 물어보니까 배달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혼자 한 이거 한 바퀴 좀 돌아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뭔가 여기에 팔 것 같이 생겼는데. 오케이. 맥주를 5캔을 사버렸네. 방에서 그냥 맥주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술안주가 없긴 한데 깡맥 괜찮지. 깡소주는 힘들어도. 피곤하긴 한데 목이 말라서 그런가 맥주 한 잔 꼭 먹고 싶었습니다. 아, 징따오. 지금 몇 시야? 현지 시간 새벽 1시 15분. 19시간 동안 관광하고 이동했습니다. 진짜 중국 땅 진짜 넓긴 넓구나. 거의 거리로 따지면 이제 한 1000km 정도 이동한 것 같고요. 원래는 이게 서안 상품이 4박 6일 일정으로 진행하고 있는데 다들 시간이 그렇게는 안 돼서 3박 5일 일정으로 축약을 해서 하다 보니까 더 좀 힘든 것 같고, 내일은 이제 무인지대로 떠납니다. 내몽골 쪽으로 들어가는데 거기에는 진짜 전기도 잘 안 들어오고 사람도 없고 차도 없다고. 사실 전 칠채산보다는 바단지린 사막이 더 기대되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진짜 한번 사막에 한번 가보고 싶었거든요. 아, 칠채산은 뭐 좋겠지? 아휴, 얼굴이 썩어가네. 아휴, 이게 팸투어다 보니까 친해지는 그런 목적도 있거든요. 뭐 다들 여행사 뭐 대표님, 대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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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리. 그래서 좀 끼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깨기 빠빠 조용히 짜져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 하면 서안 쪽에서 아마 제 또래 친구분들과 함께 술 한잔 하고 싶긴 한데, 역시 여행업계 선배님들이라서 그런가, 이게 노시는 게 저 같은 찐따는 따라갈 수 없는 그런 텐션으로 노셔서 제 인생 언제 여기까지 차 타고 들어와 보겠습니까 진짜. 그나마 요즘 중국이 이제 기차도 발달하고 고속도로도 발달했으니까 이렇게 온 거지. 정말 예전에 여기까지 오려고 했으면 서안에서 정말 힘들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고, 김해공항에서 선배님들이 제 캐리어에 참이슬 2병을 넣으셨거든요. 먹어버릴까? 컵라면은 하나 주셨는데 내일 아침에 얼굴 볼만하겠네. <laughs> 제가 좀 무례하게 헤드셋을 끼고 여행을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선배님들의 텐션을 따라갈 수 없기 때문에 귀를 빨리는 현상이 발생해서 귀를 닫고 귀빨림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텐션을 이길 수가 없어. 너무 텐션이 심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계속 저를 100만 유튜버라고 말씀하셔서 2000명 유튜버인데 민망해 죽겠습니다. 몇 명인지 말도 못하겠어, 민망해서. 여행을 복귀해보자면 일단 서안의 기차역을 보고 너무 놀랐다. 제가 아는 중국이 아니었습니다. 기차역 수준이 거의 공항이었고 규모에 일단 압도돼서 깜짝 놀랐고 200km 넘게 달리는데 흔들리지 않아서 더 놀랐고, 세 번째로는 가도 가도 아직도 도착을 안 해서 놀랐고, 도착을 했는데 또 버스를 타고 가야 돼서 놀랐고, 진격의 거인에 나오는 벽마냥 쫙 이렇게 펼쳐져 있는 그 황하석림 성벽을 보고 성벽이라고 오해받을 만한 웅장함에 너무 놀랐고, 다섯 번째로는 거기까지 갔는데 하이라이트를 안 보러 간 선배님들이 더 놀랐고, 어저께 그렇게 피곤하셨는데 또 그렇게 술을 드시고 또 술을 드시는 선배님들을 보고 놀랐고, 호텔에 맥주를 안 팔아서 놀랐고, 내일 일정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넓은 화장실이 있는데 도로를 쭉 가다 보면 왼쪽은 여자 화장실, 오른쪽은 남자 화장실. 예. 출발부터 해서 오늘까지 1편은 나온 것 같아요. 2편 만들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 못하겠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좀 오래 걸리니까 양해해 주시길.